네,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채경입니다. 와! 네, 제가 이렇게 또 팬분들께 인사드리는 건 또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제가 SNS로 인사드리긴 했는데 이렇게 또 영상으로는 오랜만인데요. 여러분 모두 모두 잘 지내셨죠? 개인기요? 이런 거? 이렇게 아름다운 날 너와 함께라는 게 너무나도 감사해. 약속할게 또 고백할게. 행복 가득 행복하게 해줄게. 이거다. 네, 저 이제 개인기도 했으니까 이제 얼른 키워드 볼게요. 짠! 어? 24K? 골드? 금? 금 나와라 뚝딱. 오, 이건가요? 오, 예뻐, 예뻐, 예뻐. 럭셔리합니다, 일단. 자, 오, 이래서 골드크림. 이래서 24K. 이래서, 아, 패키지가 일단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오, 약간 사과 같기도 하고. 뭐지? 골드 애플? 뭐 이런 건가? 요 안에 24K 금이 들어있다는 거죠? 봐봐요. 착! 애플, 사과, 골드 애플 같지 않나요? 골드 애플? 이렇게 해서 이게 보통 이런 거 잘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저는 이거 맨날 잃어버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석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붙여두시면 잃어버릴 일도 없어요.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합니다. 여러분 이 펄감 보이시죠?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스파츌라로. 일단 손등에 한번. 와, 진짜 반짝반짝하다. 너무 부드러운데? 진심으로? 와. 꾸덕하지도 않고 산뜻하게 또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또 과하지 않게 피부에 스며드는 것 같은데 제가 또 얼굴에 한번 이렇게 좋은 금이 있는데 안 발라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발라봐야겠죠? 제가 또 아이돌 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무대 화장을 또 하다 보면 피부가 쉽게 지치거든요. 또 이런 촉촉한 영양크림 하나 있으면 진짜 든든할 것 같은데 요 크림 하나에 미백, 수분, 영양이 고루고루 들어있다고 하는데 촬영하다 보면 지금도 그렇지만 이렇게 조명이, 어우, 지금 조명이랑 눈 마주쳤어요. 그래서 안 보이는데 진짜 세거든요. 그래서 금세 건조해지는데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얼굴에 한번 제가 발라보겠습니다. 그마, 그마. 내 얼굴에 와다오.
저 지금 근데 사실 진짜 건조했었거든요, 얼굴이. 제가 얼굴이 되게 예민하고 건조한 피부여서 되게 건조해하고 있었는데 지금 일단 건조함이 사라지니까 너무 좋고요. 여러분, 저 피부에 지금 금 발랐어요. 금. 금 발랐다고요. 촉촉해. 일단 굉장히 촉촉합니다. 피부톤도 좀 약간 밝아진 것 같지 않나요? 좀 뚜들뚜들, 톡톡톡톡. 되게 인공적이지 않은 향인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이런 화장품 향을 원래 되게 좋아해가지고. 근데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왜냐? 내가 좋아하니까. <laughs> 엄마한테도 하나 선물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아주 고급스러운 영양크림입니다. 주시겠죠? 해본 적은 있는데 이거 도수 아닌 거 진짜 못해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성공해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난 진짜 이거 안 될 것 같아.
도전! 오! 엄마, 나 크림 탔어. 이거 엄마 줄게. 나 진짜 엄마한테 효도하려고 이거 열심히 물병 돌렸어. 엄마 사랑해. 근데 저도 갖고 싶은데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1+1으로. 엄마랑 전 하나거든요. 이거 안 시키고 그냥 크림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laughs> 그냥 줘라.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줘라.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나 TV 나왔어.